지내시면서 불편하셨던 부분들이 있었을까요?
머리가 그러니까 어두우니까 얼굴도 더 어둡게 보이고 그래서 좀 밝게 하고 싶어서 왔어요. 머리가 너무 부해가지고 조금 차분하게.
차분하게 조금 우아한 느낌으로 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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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기존에는 새치 염색이 어둡게밖에 안 됐었어요.
예, 예.
사사키에서 나온 베이스 하이 커버가 있어요. 새치 염색을 밝은 염색으로도 커버를 해드릴 수 있는 염색약이 나왔어요.
아, 예, 예, 예,
이번에 훨씬 더 화사해지실 거고, 보면은 스타일도 너무 무거워요.
예,
근데 이제 보시면 얼굴형이 너무 이쁘신데 이 이쁜 얼굴형이 이 무거운 헤어스타일 때문에 지금 다 가리고 있어요.
예. 아,
무거운 부분은 좀 많이 질감 처리해서 가볍게 하고, 머리도 뒤로 자주 넘기시잖아요.
예, 예, 예,
넘겼을 때도 훨씬 더 깔끔한 느낌으로 해서 염색이랑 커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예, 예.
네.
감사합니다.
아니네.